나라가 없으면 백성도 없다. 싸워야 한다. 독립군의 총 한 자루가 조국의 생명을 지킨다. 나는 조국을 위해 한 몸을 바쳤을 뿐이다. 일본이 아무리 강해도 우리의 의지를 꺾을 순 없다. 우리는 후손에게 부끄럽지 않은 조국을 남겨야 한다. 한 사람의 희생이 천명의 자유를 만든다. 우리의 총탄은 조국을 향한 충성의 증거다. 독립이 없으면 죽음만이 있을 뿐이다. 봉오동의 승리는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는 증거다. 자유는 힘으로 쟁취하는 것이다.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이다. 한 명이 남아도 싸울 것이다. 백성이 나라를 버리지 않으면 나라도 백성을 버리지 않는다. 우리의 피와 땀이 조국의 미래를 만든다. 침략자는 반드시 대가를 치른다. 오늘의 패배가 내일의 승리를 만든다. 총칼보다 강한 것은 조국을 향한 의지다. 죽더라도 싸우다가 죽겠다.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간다. 그것이 독립의 길이다. 우리의 투쟁은 끝이 아니다. 후손들이 이어갈 것이다. 대한독립 만세. 조국이여 영원하라.